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트롯스타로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트로트 왕자 박지현. 그의 이름만 들려도 여성 팬들의 심장은 폭발 직전. 도대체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걸까요? 단 네 가지 이유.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슴을 찢는 애절한 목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새벽 4시, 아직 햇빛 한 줄기 스며들지 않은 서울의 공기 속에서 한 무리가 조용히 줄을 서기 시작한다. 숨을 죽이며 스마트폰을 꽉 쥔 손, 잠도 덜 깬 눈빛 사이로 공통된 기대감이 번져간다. 오늘은 바로 그날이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이 등장하는 날. 그의 이름이 적힌 포스터 하나만 붙어 있어도 사람들의 발걸음은 멈추고 여성 팬들의 심장은 이미 요동치기 시작한다. 마치 폭풍 전야처럼 누군가는 말한다. 오늘도 난리 나겠네. 박지현 오빠 오시면 다 뒤집어지지. 하지만 도대체 왜 그의 이름 한 번 울려 퍼졌을 뿐인데 사람들은 이렇게 숨을 삼키며 열광하는 걸까? 이제부터 그 이유, 단 네 가지를 따라가며 박지현이라는 이름 뒤에 감춰진 폭발적인 에너지의 실체를 파헤쳐보려 한다. 첫 번째 이유, 시작과 동시에 분위기를 삼켜버리는 압도적 존재감. 조명이 켜지는 순간 무대 전체의 공기가 달라진다. 마치 한 사람을 중심으로 모든 색이 살아나는 듯한 착각, 아니, 착각이 아니다. 실제로 공연장은 그의 등장만으로 온도까지 올라간다. 박지현은 무대에 오르는 첫걸음부터 남다르다. 느린 호흡, 담담한 표정, 그러나 눈빛에서 피어오르는 묘한 긴장감. 팬들은 말한다. 그가 걸어나오는 순간 내 심장도 같이 걸어나오는 느낌이야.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멋있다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가 서 있는 공간 자체가 작품이 되고 주변의 모든 소리가 흐려지며 오직 그의 목소리만 들릴 준비를 마친다. 무대 뒤에서 대기하던 스태프조차 숨을 삼킨 채 그를 바라볼 정도다. 두 번째 이유, 들리는 순간 멈출 수 없는 치명적인 애절함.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색이 아니다. 한 번 들으면 마치 오래된 상처가 천천히 열리는 듯한 가슴을 찢는 감정이 몰아친다.
특히 고음으로 치고 올라가는 순간 누군가는 울음을 터뜨리고 누군가는 입술을 깨물며 손을 떨기까지 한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 그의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진짜 아픔이 담겨 있다. 노래의 감정선을 억지로 조작하지 않는다. 그는 마치 그 순간 실제로 사랑을 잃고 시간을 잃고 마음의 조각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노래한다. 어느 팬은 이런 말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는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예요. 숨겨둔 감정을 강제로 꺼내보게 만드는 그런 무서운 힘이 있어요. 이 애절함이 바로 여성 팬들을 폭발 직전까지 몰아넣는 핵심이다. 세 번째 이유. 카메라조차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 초월 비주얼. 방송 화면으로는 절대 100% 담기지 않는 남자가 세상에 몇이나 있을까? 박지현은 그중 한 명이다. 카메라가 줌인을 해도 무대 조명이 흔들려도 그의 실물 비주얼은 압도적이다. 얼굴의 선이 부드럽게 이어지다가도 표정 하나로 날카로운 분위기가 번쩍하며 미소를 지으면 순식간에 무장해제되는 따뜻함이 쏟아진다. 실물은 그냥 반칙이에요. 팬들의 말처럼 그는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더 사람을 압도한다. 그리고 이 비주얼은 단순히 잘생겼다 해서 끝나지 않는다. 노래하는 순간 그의 얼굴엔 감정이 정확히 각인된다. 슬픔은 실제로 울 것처럼, 그리움은 손에 잡힐 정도로, 절정의 순간에는 관객들의 호흡마저 빼앗는다. 네 번째 이유. 무대를 압도하면서도 팬에게 한없이 따뜻한 역대급 팬사랑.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마지막 이유는 바로 이것이다. 무대 위에서는 왕자 같지만 팬들 앞에서는 누구보다도 따뜻한 사람. 공연 끝나고도 그는 하나하나 눈을 맞추며 감사 인사를 건넨다. 손을 흔드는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 싶을 정도로 진심이 배어 있다. 누군가 이름을 부르면 그는 반드시 고개를 돌려 환하게 웃는다. 박지현 씨는 팬을 팬이 아니라 가족처럼 대하는 사람이에요. 이 말이 과장이 아니다. 그의 팬사랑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습관이며 마음이며 삶에 가까웠다. 그래서 팬들은 더욱 열광하고 더욱 빠져들고 더욱 그를 향해 달려간다. 그리고 모든 이유의 중심, 가슴을 찢는 그의 애절한 진짜 목소리. 네 가지 이유를 모두 살펴봤지만 결국 중심에는 단 하나의 진실이 있다.
그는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진짜 가수라는 것. 이 단단한 진실이 그의 모든 매력을 더 폭발하게 만들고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흔들고 매 무대마다 전설처럼 회자되게 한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쿵쾅거리는 이유. 그것은 단순한 인기나 외모, 화제성 때문이 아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감정을 진짜로 살아내는 사람이다. 그래서 팬들은 그를 사랑하고 그의 무대를 기다리고 그의 목소리에 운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발걸음은 또 어떤 역사를 만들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울고 누군가는 그의 무대를 다시 보기 위해 영상을 틀고 있을 것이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전설의 탄생을 함께 목격하고 있다. 작년 겨울, 눈보라가 몰아치던 날이었다. 공연이 끝난 뒤 팬들이 길게 줄을 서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누가 보기에도 오래 서 있기 힘든 날씨였지만 팬들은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때 무대 뒤쪽 문이 천천히 열리며 한 사람이 나타났다. 바로 박지현이었다. 그는 스태프의 만류도 듣지 않고 팬들 앞에 직접 걸어 나왔다. 두꺼운 패딩도 없이 얇은 셔츠 하나였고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렸지만 그는 미소를 잃지 않았다. 추운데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렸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이 말 한마디에 그 자리에 있던 팬 몇 명은 그대로 울음을 터뜨렸다. 그의 진심 어린 배려가 공기 속에 녹아들었고 그 순간부터 팬들은 단순한 팬이 아니라 그를 지키고 싶고 응원하고 싶고 함께 울고 싶은 가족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다. 한 음악 방송에서 라이브로 사랑 그 끝에 남은 것을 부르던 도중 갑자기 조명이 순간적으로 꺼지며 무대의 절반이 어둠 속에 잠긴 적이 있었다. 누구에게나 당황스러운 상황이었다. 하지만 박지현은 멈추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도 그는 흔들림 없이 노래를 이어갔다. 그리고 놀랍게도 조명이 꺼진 그 순간 그의 목소리는 오히려 더 깊고 더 애절하게 울려 퍼졌다.
관객석에서는 숨을 죽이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그 순간 무대 위에는 박지현 씨의 목소리밖에 없었어요. 빛이 사라졌는데 오히려 마음속엔 더 큰 빛이 들어오는 느낌이었어요. 그 장면은 방송 후 순식간에 퍼지며 전설의 무대로 불렸다. 팬들은 말한다. 그는 조명이 아니라 목소리 자체가 무대인 사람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영상은 조회수가 미친 듯이 치솟고 팬카페 가입자는 매일 수백 명씩 늘어난다. 공연은 전석 매진, 스케줄은 과부하 상태, 소속사조차 그의 인기 상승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단언한다. 박지현의 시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의 노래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적신다. 그의 무대는 감정을 뒤흔들고 그의 존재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든다. 이제 당신의 심장은 준비됐는가? 그의 이름이 울려 퍼질 때마다 심장이 터질 듯 뛰는 이유. 그것은 단순한 인기, 외모, 스캔들이 아니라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힘 때문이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항상 사랑과 관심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트롯스타로드였습니다.